일차 방정식의 활용 네 번째 핵심 유형에 대해서 공부해 보겠습니다. 어때요? 세 번째까지 오면서 여러분 실력이 많이 향상되셨나요? 여러분 날마다 향상되셨을 거라 믿고 있습니다. 동영상을 듣기 전에 다음 수학물들이 중 일 다시 일에 프린트 있으니까 뽑고 프린트 보시면서 동영상 들으시기 바랍니다. 어떤 수 x와 그 수보다 이만큼 큰 수의 비가 사 대 오일 때 어떤 수를 구하래요? 그러면 어떤 수를 x라고 놓으면은 그 수보다 이 큰 수는 x 더하기 이가 되고 이 두 개 비가 사 대 오라겠죠. 사 대 오. 비례식은 어떻게 풀죠? 내항의 곱과 외항의 곱이 같다 이렇게 풀죠. 내항의 곱은 사 엑스 더하기 팔 되나요? 분배 법칙 써야겠죠. 외항의 곱은 오 엑스가 되겠고 사 엑스 이쪽으로 넘기면 팔만 남고 x가 되겠죠. 그래서 x는 팔이 답이 되겠죠. 생일잔치를 위해서 친구들끼리 회비를 거두기로 했는데 삼천 원씩 거두면 오천 원이 모자라고. 그러니까 x명 있다고 하죠. x명 있다 하면은 삼천 엑스가 필요한데 여기서 필요한 돈은 어떻게 돼요? 이, 어, 필요한 돈은 여기서 어, 이러, 이만큼 걷었는데, 요만큼 걷었는데 아직도 오천 원이 모자라죠. 그래서 여기다 오천 원을 더한 게 이게 필요한 돈이죠. 이게 필요한, 필요한 돈이 되겠죠. 필요한 돈이 되겠고, 이번에 삼천오백 원씩 걷었대요. 그래서 삼천오백 원씩 걷었는데, 어, 너무 많이 걷어가지고 이제 이천오백 원이 남았대요. 그래서 필요한 돈은 여기서 이천오백 원을 빼야겠죠. 이게 너무 많이 걷었으니까 이천오백 원 빼면 이게 필요한 돈이 되겠죠. 두 개가 같다고 식 써오면 되겠고, 그러면은 이거 삼천 넘기면 얘가 오백 엑스가 되겠죠. 오백 엑스가 되겠고, 이, 마이너스 이천오백 이쪽 넘기면 칠천오백 되겠고, 칠천오백을 오십으로 나누니까 백오십 명이 답이, 아, 공, 아, 백오십 명이 아니라 공 두 개 지우고 십오 명이 답이 되겠죠. 십오 명이 답이 되겠죠. 자, 그 다음에 체육관을 청소하는데 영민이 혼자 살 때는 두 시간 걸리고 수민이 혼자 할 때는 네 시간 걸리는데 같이 하면 몇 시간 걸리냐 물어봤죠. 그래서 어, 청소양을 일로 놓죠. 청소양을 일로 놓고, 어, 그래서 영민이는 혼자 두 시간 걸리니까 시간당 이분의 일을 일을 일하고, 시간당, 시간당 이분의 일을 일하고, 그 다음에 수민이는 혼자 하면 네 시간 걸리니까 시간당 사분의 일 일하죠. 시간당 이만큼 일을 하고 있고, 같이 이제 X시간 일했다고요. 같이 X시간 일하면 영민이가 이분의 일 엑스 일하고 수민이가 사분의 일 엑스 하고, 그 다음에 이제 일을 끝내야 되면 일의 양이 총 일이 되겠죠. 그래서 이게 사분의 이 더하기 사분의 이니까 사분의 삼 엑스가 일이 되겠고, 양변에 사분의 삼의 역수를 곱하니까 x는 삼분의 사 시간이 답이겠죠. 삼분의 사 시간이 답이 되겠죠. 자, 그 다음에 원가의 삼십 퍼센트 이득을 붙여 정가를 했는데 팔리지 않아 오천 원 할인했더니 그래도 한 개당 이득이 생겼다. 원가를 구하여라. 그래서 원가를 x로 놔요. 원가를 x로 놓으면은 정가는 어떻게 돼? x에다가 백분의 삼십 x, 이게 이만큼 이제 정가로 놨고, 근데 이제 손님이 와서 깎아줘요 해서 얼마 깎아줬어요? 오천 원 깎아줬죠. 그래서 이만큼 팔았는데 이렇게 팔아도 원가 x보다 천 원이 이득이 더 생기겠죠. 이렇게 팔아도 x 더하기 천 원이 되는 거죠. 이렇게 되는 x값 구하라는 얘기죠. 그래서 공 하나 이렇게 주겠고, 어, 십분의 삼 엑스니까 양변에 십을 곱해요. 십 엑스 더하기 삼 엑스 마이너스 이제 오만이 되겠죠. 이거 오만이 되겠고, 십 엑스가 되겠고, 더하기 만이 되겠죠. 만이 되겠는데 십 엑스는 그냥 캔슬 시켜버리고 삼 엑스가 오만 넘기면 육만이 되겠죠. 육만이 되겠고 x는 이만 원이 답이 되겠죠. 그 다음에 둘레 길이가 이 킬로미터, 이 점 육 킬로미터 호숫가로 A는 분속 팔십 미터, B는 분속 오십 미터로 걷는데 반대 방향으로 갔대요. 다시 만날 때까지 걸린 시간을 구하래요. 이렇게 있는데 총 둘레가 이 점 육 킬로미터니까 이게 분속 팔십 미터, 오십 미터니까 어, 미터로 쓸게. 둘레가 이천육백 미터고 A는 이렇게 가고 B는 이렇게 갔는데 얘는 시간당 몇 미터 갔어? 팔십 미터 per 분 가고 얘는 시간당 오십 미터 분 가가지고 여기 어디선가 만났겠죠. 그때까지 걸린 시간 구하라겠죠. 그럼 X분 걸렸다 하면은 A가 간 거리가 팔십 엑스가 되겠고 B가 간 거리가 오십 엑스가 되겠고 둘이 간 거리 합이 한 바퀴 둘레 이천육백이 되겠죠. 이천육백이 되겠고 백삼십 엑스가 이천육백이니까 X는 이십이 답이 되겠죠. 그래서 총 이십 분 만에 만나겠죠. 이건 이제 반대 방향으로 돌 때는 이거 반드시 아셔야 돼요. 반대 방향으로 돌 때는 A가 간 거리 더하기 B가 간 거리가 어, 운동장 한 바퀴고 같은 방향으로 뛸 때도 있어요. 이렇게 같은 방향으로 뛸 때도 있는데 그 운동장 여러 바퀴 뛰는 거 여러분 혹시 학교에서 해보셨나요? 그러면 그 뚱뚱해서 잘 못 뛰는 애들은 그, 어, 굉장히 잘 뛰는 애가 따라 잡아버리죠. 여러 바퀴 돌 때. 그죠? 딱 따라잡는 순간 그 잘 뛰는 애가 뚱뚱한 애보다 정확히 얼만큼 더 뛰었죠? 한 바퀴를 더 뛰었죠. 그래서 이게 다시 만날 때까지 하면 A가 간 거리 빼기 B가 간 거리가 한 바퀴가 되는 거죠. 여기서는 A가 간 거리 더하기 B가 간 거리가 한 바퀴고 다시 한번 여기서 얘기하면 얘는 A가 간 거리 빼기 B가 한, 간 거리가 한 바퀴라는 거 반드시 숙지하시기 바랍니다. 자, 그 다음에 상일이는 생일 선물 사려고 하는데 친구 몇 명이 모였는데 친구 한 사람은 삼백 원 내면 이천 원이 남고 이천 원씩 내면 삼천 원이 모자란다. 모인 친구들이 몇 명인가. 자, X명 모였다 했더니 삼천 원씩 냈어요. 그래서 삼천 억수가 생겼는데 아직도 여기다 이천 원이 더 뱉어야지 이게 이제 선물 살 수 있는 돈이, 이게 선물 살 수 있는 돈이 되겠고 이번에 이천오백 원씩 냈어요. 그래서 아, 죄송합니다. 이게 삼천 엑스 냈는데 이천 원이 남았죠. 그러니까 요만큼 모였는데 이거 다 필요 없죠. 다 필요 없고, 어, 이천 원 남았으니까 여기서 빼야지 이게 선물값이 되는 거죠. 이번에 이천오백 원씩 냈어요. 그랬더니 좀 적게 냈더니 부족했죠. 요만큼 모였는데 돈 여기다가 삼천 원을 더 보태야지 선물값이 되겠죠. 그래서 이것도 선물값이고 이것도 선물값이니까 이거 풀면 되겠죠. 삼천 엑스고 이천오백 엑스 넘기니까 빼니까 오백 엑스가 되겠고 삼천이고 이천 더하기로 가니까 오천이 되겠죠. 그래서 X는 정확히 열 명이 답이 되겠죠. 자, 그 다음에 옷가에서 어떤 청바지 원가에 이의 이알의 이익을 붙여서 정가를 정하고 세일하여서 육천 원 할인했더니 사천 원의 이득이 생겼다. 원가를 구하라겠죠. 이 원가를 또 X로 넣으면 정가는 어떻게 돼요? 정가는 X에다가 이알은 영 점 이죠. 영 점 이 엑스의 이득을 붙이고 또 와가지고 아, 세일 세일합니다. 육천 원 깎아드리겠습니다 해서 육천 원 깎아줬더니 그래도 이 원가보다 사천 원 이득이 생겼죠. 사천 원 이득이 생겼고 이 X는 또 캔슬 시키고 영 점 이 엑스가 더하기 육천으로 가니까 사천 더하기 육천은 많이 되겠죠. 많이 되겠고 양변에 오를 곱할게요. 오를 곱하면 X가 되겠죠. 오를 곱하면 오만 원이 되겠죠. 그래서 원가는 오만 원이 답이 되겠죠. 자, 그 다음에 농도가 팔 퍼센트인, 아, 오 퍼센트인 소금물 삼백 그램을 어, 며칠 지났더니 십 퍼센트가 됐어요. 물 몇 그램이 증발했냐고 물어봤죠. 그래서 오 퍼센트 소금물 삼백 그램 있는데 이제 여기서 증발할 때는 소금 안 날라가요. 물만 날라가지. 물이 엑스 그램 딱 빠졌더니 십 퍼센트 질량 보존의 법칙에서 총 삼백 그램인데 엑스 그램 날라갔으니까 삼백 마이너스 엑스 그램 있겠죠. 그래서 소금의 양을 계산하면 되는데 여기 있는 소금의 양은 삼백에 백분의 오가 소금의 양이 되겠고 백분의 오가 소금이 되겠고 얘는 물만 날라갔지 소금 안 날라, 안 날라갔죠. 그래서 빼기 영이 되겠고 삼백 빼기 X에 백분의 십이 어, 소금의 양이 되겠죠. 그래서 이거랑 같다고 양변에 백을 먼저 곱할게요. 그 다음에 오로 또 나눌게요. 오로 나누면 이가 되죠. 그 다음에 이로 또 나눌게요. 이로 나누면 백오십이 되겠죠. 백오십이 되겠고 그래서 나머지 식을 쓰면 백오십은 어떻게 되죠? 삼백 빼기 X가 되죠. 삼백 빼기 X가 되겠고 그러면 X 이항시키고 백오십 이항시키면 X는 백오십 그램이 답이 되겠죠. 절반을 증발시킨 거죠. 절반을 딱 증발시켰죠. 그랬더니 농도가 딱 두 배가 됐죠. 자, 그 다음에 쓰레기를 주면서 시속 이 킬로미터로 올라간 후에 산 정상에서 한 시간 좀 쉬다가 내려올 때 올라간 길보다 일 킬로미터 더 먼 반대쪽으로 청소하면서 시속 삼 킬로미터로 내려왔더니 여덟 시 출발해서 열한 시였다. 준이 대반이 산행한 거리가 모두 몇 킬로냐. 그래서 이렇게 했는데 올라갈 땐 시속 X 킬로미터 per 시로 올라갔고, 아, 시속 이 킬로미터로 올라갔죠. 죄송합니다. 시속 이 킬로미터로 올라갔고, 여기서 한 시간 놀았죠. 여기서 한 시간 놀고, 한 시간 쉬고, 그 다음에 내려올 때는 올라갈 때보다 일 킬로미터 더 먼 거리. 그러니까 여기 X 킬로미터라고 하면은 여기 일 킬로미터 더 먼 길로 내려왔으니까 X 더하기 일 킬로미터고 시속 삼 킬로미터로 내려왔죠. 삼 킬로미터 per 시로 내렸는데 출발 시간이 여덟 시였고, 어, 도착 시간이 열한 시였죠. 그럼 총 몇 시간 걸렸죠? 세 시간 걸렸죠. 세 시간. 세 시간 걸렸는데 여기서 걸린 시간은 얼마죠? 이분의 X가 되겠고 여기서 한 시간 좀 쉬다가 내려올 때는 삼분의 X 더하기 일 걸렸죠. 이게 합해서 얼마가 되죠? 총 세 시간 걸렸죠. 세 시간 됐고 그 다음에 양변에 육을 곱할게요. 삼 엑스 더하기 육은 더하기 여기다 육 곱하면 이 엑스 더하기 이가 되겠죠. 여기다 육을 곱하면 육, 삼, 십팔이 되겠죠. 이렇게 되겠고 오 엑스 더하기 팔이 십팔이고 팔을 이항시키면 어떻게 돼요? 팔을 이항시키면 십으로 바뀌죠. 그래서 X가 몇 킬로 나오죠? X가 이 킬로미터 나오겠고 이 킬로미터가 답이 아니죠. 지금 어, 산행한 거리가 모두 몇 킬로냐 물었으니까 X가 이 킬로미터 나왔으니까 X가 이 킬로미터 나왔으니까 갈 때 이 킬로미터, 올 때 삼 킬로미터죠. 그래서 총 답은 오 킬로미터가 답이 되겠죠. 그 다음에 물들이기 중학교에서 학급 뒤뜰 야영을 하기 위해서 설치한 텐트 학생을 배정하려고 한다. 한 텐트에 여섯 명씩 배정하면 열일곱 명이 남고 아홉 명씩 배정했더니 마지막 텐트에 두 명만 배정다, 배정된다고 한다. 텐트의 개수를 구하라 했죠. 텐트의 개수를 X개라 하면은 학생 수는 어떻게 돼요? 이게 X 여섯 명씩 들어갔죠. 여섯 명 들어갔는데 아직도 열일곱 명이 더 있죠. 더하기 십칠 되는데 이게 학생 수가 되겠고, 이게 학생 수가 되겠고, 수가 되겠고, 이번에는 아홉 명씩 배정했어요. 아홉 명씩 배정하면 어 근데 텐트 X개 다 안 썼죠. 아홉 명 들어간 텐트는 엑스 마이너스 일 개고 엑스 마이너스 일 개가 아홉 명 들어갔고 나머지 하나에는 두 명만 배정된다 했죠. 나머지 한 텐트에는 두 명이 배정되겠고, 여기서 X 구하면 되죠. 이게 학생 수가 되겠죠. 그래서 여기서 X 구하면 되겠죠. 육 엑스 더하기 십칠은 구 엑스 빼기 구에다 더하기 하니까 빼기 칠이 되겠죠. 그래서 요거 계산하면 삼 엑스가 되겠죠. 삼 엑스가 되겠고 칠 넘기면 이십사가 되겠고 X는 삼으로 나누니까 팔이 되겠죠. 그래서 텐트의 개수는 여덟 개가 답이 되겠죠. 자, 화창한 어느 날 낮에 농도가 삼 퍼센트인 소금물 사백 그램이 들어있는 컵을 창가에 놓았대요. 삼 퍼센트 사백 그램을 놓았는데 또 물이 날라갔죠. 물이 날라갔죠. 증발할 때 소금은 안 날라가요. 물만 엑스 그램 날라가고 그래서 육 퍼센트가 됐죠. 농도가 두 배가 되면은 이게 전체 양이 절반으로 줄어요. 그 참고로 알고 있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결론부터 말하면 X가 이백이 답인데 그래도 한번 풀어보겠습니다. 그래서 사백 그램인데 엑스 그램 빠졌으니까 질량 보존의 법칙에 의해서 남은 양이 사백 마이너스 엑스 그램이 되겠고 이제 소금의 양을 계산하면 되겠죠. 여기 있는 소금의 양은 사백에 백분의 삼이 소금이 되겠고 얘는 물만 날라고 소금 안 날랐어. 빼기 영이고 사백 빼기 X의 백분의 육이 되겠죠. 이렇게 되겠고 양변에 백을 곱하고 삼으로 나누고 이가 되고 다시 이로 나누면 이백이 되겠죠. 이백이 되겠고 사백 빼기 X가 이백 나왔죠. 그래서 X는 얼마가 답이죠? 지금 이백이 사백 빼기 X가 됐으니까 어, X 넘기면 X는 사, 요거 이백 넘기면 마이너스 이백으로 가니까 이백이 답이 되겠죠. 그래서 증발한 물의 양은 이백 그램이 답이 되겠죠. 고대 그리스도 수학자 디오판토스의 나이에 대한 기록이다. 이 기록에서 디오판스가 소년으로 보낸 기간이 몇 년인가 물어봤죠. 그러니까 생을 X년 살았다요. 생을 X년 살고 답은 X년이 답이 아니라 육분의 일을 소년으로 보냈죠. 답은 육분의 일 엑스가 답이 되는 거예요. 아셨죠? 총 X년 살았고 어, 답은 육분의 일 엑스라는 거 명심하시고, 자, 육분의 일을 소년으로 보냈고 육분의 일 엑스를 소년으로 보냈고 그 다음에 십이분의 일을 또 십이분의 일이 지났고 그 다음에 또 칠분의 일 엑스가 지났고, 어, 또 오 년이 지났고, 오 년 지났고, 아들이 얻었고, 그 다음에 아들이 인생의 아버지 일생에 반밖에 안 살았으니까 아들이 이분의 일 엑스가 또 지났고, 그 다음에 어, 사 년을 더 살았죠. 사 년을 더 살은 게 이게 이제 그리고, 어, 천국 갔대요. 천국 갔다 하니까 지옥 갔는지 천국 갔는지는 모르겠지만 아무튼 갔대요. 그래서 이게 총 X년 살았겠죠. X년 살았겠고, 그 다음에 이제 요걸 풀면 되겠죠. 요걸 풀면 되는데, 어, 먼저 요것만 두 개만 계산하면 십이분의 이에다 십이분의 일 다니까 십이분의 삼이니까 사분의 일 엑스가 되겠죠. 사분의 일 엑스가 되겠고, 다시 요거 더하면 얼마가 되죠? 요거, 요거랑 요거랑 더하면 얼마가 되죠? 사분의 삼 엑스가 되죠. 사분의 삼 엑스가 되겠고, 이제 나머지 쓸게요. 칠분의 일 엑스, 오 더하기 사는 구가 되죠. 구가 x가 되겠고, 그 다음에 이제 이제 사와 칠의 최소 공배수 이십팔을 곱할게요. 이십팔을 곱하면은, 어, 이십일 엑스가 되겠고, 이십팔을 곱하면 사 엑스가 되겠고, 구 곱하기 이십팔이 되겠고, 여기 이십팔 엑스가 되겠죠. 그래서 이게 이십오 엑스니까 이십오 엑스 넘기면은 구 곱하기 이십팔이 이게 이십오 엑스 빼니까 삼 엑스가 되겠죠. 삼 엑스가 되겠고, 그 다음에 이제 x 양변 얼마로 나눠요? 삼으로 나누면 되겠죠. 삼으로 나누면 이게 삼이 되니까 삼 곱하기 이십팔이 어, x가 되겠죠. 그래서 x는 얼마가 답이죠? 삼, 팔에 이십사, 삼, 이, 육, 팔십사. 그래서 디오판토스는 팔십사 살을 살았어요. 근데 이게 답이 아니라 소년으로 육분의 일을 보냈는데 소년으로 보낸 기간 물어봤으니까 다시 여기다 육분의 일 곱해야겠죠. 육분의 일 곱하면 육으로 나누면 되겠죠. 그래서 육, 일은 육, 사, 이십사. 십사 년을 소년으로 보냈죠. 수고하셨습니다. 친구들에게 카이스트 수학 박사가는 최고의 강의가 유튜브 수학물들에게 있다고 꼭 전해주시고, 앞으로 영상 강의 계속 업로드 됩니다. 구독 버튼, 좋아요 버튼 눌러주시고 동행하시면서 날마다 지혜 얻고 힘 얻고 용기 얻고 기쁨 없는 여러분 되시기 바랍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안녕.